브라보키즈 친구들 반가워. 안녕. 나는 안녕이에요. 오늘 만나볼 카봇은 소방차와 구급차 카봇이에요. 엄마의 영화 촬영에 큰 도움이 된 이 카봇 바로 만나볼까요? 다 같이 헬로 카봇!
레디 액션!
엄마의 스턴트맨 촬영 도전! 그런데 쉽지 않아 보이네요.
엄마!
엄마! 엄마, 괜찮으세요?
어, 엄만 괜찮아.
어, 트럭은 안 괜찮은데 엔진이 고장났어요.
뭐라고? 다른 트럭 가져와. 예비 트럭 있잖아.
이게 예비 트럭인데요?
아이고, 그럼 아, 영화 어떻게 찍으라고?
감독님, 죄송해요.
아, 죄송이고 뭐고. 이제 영화 어떻게 찍을 거예요?
잠깐만요. 제가 차 구해올게요.
응? 네가?
엄마를 도와주기 위해 등장한 카봇은 바로
헬로 카봇!
난 파이어 트럭 다이어.
난 앰뷸런스 리프. 차탄 친구 반가워요.
어? 소방차랑 앰뷸런스네?
차탄 친구? 무슨 일로 우리를 불렀나요?
어, 엄마가 영화 촬영을 하는데.
차가 필요해서 우릴 불렀구나. 내 말이 맞지?
어, 맞아.
<laughs> 내가 한 방에 해결해주겠어. 예? 이거 네가 구해온 거야?
어, 네. 소방차라 안 될까요?
아니야, 무슨 소리. 이렇게 크면 더 좋지. 아주 좋아.
아, 타나! 엄만 저렇게 큰 차 운전 못해.
걱정 마세요. 저 차 특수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
레디!
아차, 시동 걸어야지. 어? 어머, 시동이 저절로 걸리네.
액션!
다이어, 엄마를 부탁해.
아, 차가 저 혼자서 움직여요.
우와, 이거 잘하는데?
그러게요. 아깐 왜 그러셨지? 음, 나도 저런 거 잘하는데. 나도 영화 찍고 싶은데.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다이어, 외날싸기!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 아줌마 운전 천재인데!
어, 천재가 아니라 운전의 신이에요, 신!
말도 안 돼.
엄청난 스피드로 돌진하는 다이어!
다이어, 뒤에 점프대야!
아차차, 알았다! 아주 좋아! 이 영화 아주 대박 날 것 같아!
와, 타나, 너희 어머니 진짜 최고시다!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자, 이 분위기 살려서 다음 장면으로 갑시다! 자, 이제 마지막 장면. 특수요원 해리가 악당 기지에서 뛰어나오면 기지가 폭발할 겁니다. 진짜로 폭발하니까 모두 긴장하세요. 레디 액션! 지금이야! 터트려!
에, 폭탄 터집니다.
더!
어? 이게 왜 이래? 어, 이상하네.
컷! 아니, 왜 오늘 한 번에 되는 게 없어?
아, 죄송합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누나, 저분들 위험하지 않나요?
<laughs> 걱정 마. 저분들 다 전문가야. 알아서 하실 거야.
어?
조감독, 조감독! 대답해봐!
어머, 드디어 우리가 활약할 시간이군요. 다이어, 공장에 들어간 사람들을 구해주세요. 저 지붕 조각 제가 맡을게요.
알았어!
Transformation! 이오이오 빔!
리프의 엄청난 기술, 이오이오 빔!
숄더 워터젯!
숄더 워터젯으로 불을 끄는 다이어!
저기다! 이런 레스큐 라이더!
굴절 사다리 레스큐 레더!
립! 사람들을 찾았다! 빨리 와!
지금 왔어요.
빨리! 립!
두 분 지금 병원에 도착했는데 모두 괜찮대요.
그런데 아까 그 앰뷸런스는 어디서 온 거지?
아, 내가 불렀어. 혹시 사고라도 날까 봐.
그럼 공장으로 불 끄러 간 소방차는?
어? 아, 소방차 빌려준 소방관 아저씨들이 차 찾으러 왔다가 불을 끄신 거래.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런데 감독님, 폭발 장면 못 찍어서 어떡해요?
응? 아이고, 괜찮아요. 오늘 소방차가 아주 멋지게 달려준 덕분에 폭발 장면보다 더 끝내주는 장면을 찍었으니까요. 혹시 괜찮다면 다음에도 저랑 일하시죠.
아, 어머, 정말요? 고맙습니다, 감독님. 고맙습니다.
리프와 다이어 덕분에 아저씨들도 무사하고 엄마도 영화에 나오게 되었어요. 느리고 답답한 것을 못 참는 소방차 카봇 다이어! 굴절 사다리, rescue ladder, 물대포 shoulder water jet, 고출력 물대포 ladder water jet까지 멋진 기술을 겸비한 소방차 카봇이에요. 다이어와 함께 등장하는 톡톡 튀는 발랄한 성격의 카봇 리프! 날개를 펴서 하늘을 날아다니고 이오이오 빔으로 적을 무찔러요. 뿅! 오늘은 안녕이와 함께 다이어와 리프를 만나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만나볼 카봇은 리프와 다이어의 합체 카봇이래요. 합체하면 더 강해지겠죠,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이 안녕, 친구들 안녕!